Give it to me like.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골프 달인 셰프 진해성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번 시간에 블루베리 망고 백김치를 담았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라면을 끓여서 아주 동치미처럼 시원하게 맛깔스러운 동치미 백김치 라면을 한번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라면을 찬물에 올려서 끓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찬물에 놓고 불을 켜서 끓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라면이 쫄깃쫄깃하게 되겠죠. 자, 라면 끓이기만 하면은 바로 동치미 국수에다가 말아서 먹겠습니다. 끓어올리면은 이제 불을 끄고 찬물에다 헹궈서 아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라면이 다 익어가기 때문에 계란을 하나를 깨서 이렇게 하나를 넣겠습니다. 계란을 이렇게 딱 깨서 넣어요. 그리고 이제 계란이 반 정도 익으면은 이제 잘 익어가고 있죠. 자, 이렇게 이제 계란도 거의 이제 반숙이 됐습니다. 자, 라면도 다 익고요. 이거를 이제 찬물에다가 헹궈서 동치미를 붓겠습니다. 불을 일단 껐습니다. 자, 찬물을 틀어놓고 부으면 되겠. 딱 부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계란이 그 대신 깨지지 않게, 너무 센 물죠. 자, 그러면 이제 물이 다 빠지면 그대로 부었습니다. 계란은 이제 그대로 있어요. 계란은 그대로 있고, 이제 여기다가 맛있는 백김치 동치미입니다. 블루베리 망고 백김치 동치미. 우와, 진짜 맛있겠죠? 자, 여기다 붓습니다. 자, 블루베리도 넣고 망고도 넣고 김치도 넣고, 아유, 정말 너무 맛있. 블루베리 망고 백김치 라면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서 라면을 꼭 드시기 바랍니다. 이제 시식하는 모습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얼마나 맛있게 됐는지, 야, 백김치 동치미입니다. 드셔보세요. 계란 노른자가 반숙이 돼갖고 또 끝내주게 맛있습니다. 망고까지.